안녕하십니까, 파맆독학의 김성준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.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 번째로 일을 많이 했어요. 병원 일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백신도 놓으러 다니고 간호사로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고요. 두 번째 이유는 개인적으로 좀 안 좋은 일이 몇 개 있었어요. 그것 때문에 멘탈이 이제 정신적으로 많이 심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다행인 점은 일도 많이 이제 많이 한가해졌고요. 심적으로 여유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찾아뵙게 됐어요. 다시 조금 그리고 그동안 놀랍게도 쉬고 있는 동안 많은 분들께서 계속 영상을, 영상에 대해서 막 댓글도 계속 주시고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이래가지고 다시 해야 되겠구나, 다시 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돌아오게 됐습니다. 그동안 가장 큰 변화는 뭐냐면 우선 파워리프팅을 계속 꾸준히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제일 큰 차이점은 제가 몸무게가 거의 한 십 킬로그램, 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빠졌어요. 지금 그 체중이 팔십구 킬로그램, 아침에 팔십팔, 팔십구 이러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힘도 많이 빠졌겠죠. <laughs> 근력도 많이 줄어들었겠죠. 한 달 전에, 한 달 전에 또 다른 one arm 체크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토탈이 한 십오 킬로그램 빠졌어요. 몸무게는 거의 십 킬로그램 빠졌는데 토탈 십오 킬로그램 빠진 건 사실 되게 만족했어요. 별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다시 이 체급에서 적응을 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 더는 십일월 달에, 십일월 중순에 대회가 있어요. 어느 정도 이제 큰 대회인데 캐나다 전체, 이 전체에서 이 중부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대회예요. 센트럴이라고 하거든요. 주대회와 이제 전국 대회 사이에 정도 되는 대회예요. 어, 운 좋게 제가 그 quali, 스탠다드를 충족을 해가지고 이 조건을, 참가 조건을 만족해서 이렇게 출전하게 될 수, 출전하게 됐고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목표로 열심히 다시 훈련을 하고 있고요. 뭐 아무튼 이게 제 최근 근황이었고요. 앞으로 계속 다시 예전처럼 그동안 도움되는 교육 영상들이라든지 아니면 제 훈련 영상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조금씩 올려나갈 예정입니다. 저희 집 고양이가 계속 보네요. 아무튼 <laughs> 네, 계속 이렇게 올라갈 예정이고, 그동안 저한테 계속 제 근황이랑 물어봐 주셨던 얼마 안 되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최대한 제가 더 열심히, 어, 최, 지금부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으로 차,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일단은 이 최근 근황 토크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네, 아무튼 다른 영상으로 곧 바로 곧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